이번 시간에는 우리 채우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채우기다 그러면 이제 우리 셀의 색깔을 바꾸는 걸 보고 얘기해요. 이렇게 이제 셀의 색깔을 바꿀 때도 우리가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우리가 채우기라는 탭을 이용해서도 변경시킬 수 있고요. 우리가 리본 메뉴를 통해서도 우리가 변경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채우기를 할 그 셀을 먼저 범위 지정해 주고요. 그리고 셀 서식에 들어가서 우리 채우기라는 이 탭에 들어가서 우리가 내가 원하는 색깔을 지정해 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원하는 색을 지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늬색, 무늬 스타일 이런 것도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색깔을 지정하고 우리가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내가 범위 잡은 곳에 색깔이 그렇게 변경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리본 메뉴 이용하는 방법이요. 홈이라는 곳에 가게 되면 이제 글꼴이라는 그런 그룹이 있습니다. 그 그룹에서 우리 요 아이콘이죠. 요 아이콘에서 요 옆에 있는 삼각형 있죠. 얘를 클릭하게 되면 우리가 색깔을 지정할 수 있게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색깔을 지정해 주면 내가 원하는 색으로 채우기를 할 수 있습니다.